모공, 홍조, 탄력 고민거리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이 제품 제발 사세요.
아닙니다. 어차피 지금 구매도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젤리님들, 연재리입니다. 홈케어 디바이스 끝판왕, 피부과 엘디엠 정품 주파수 그대로 구현한 유일한 홈케어 디바이스. 저는 한 달 사용으로 모공, 홍조, 탄력 고민거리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품절에 품절에 또 품절. 재입고 알림 뜨기 전 영상 보시고 마음 미리 결정하시면 빠른 구매 가능하시겠죠? 여러분들께 정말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저 피부 메이크업은 아무것도 안 하고 선크림만 발랐어요. 그래서 요즘 제 생얼 보시면 홍조 사라진 게 보이시나요? 아시죠? 저 미스 홍조 진이라는 거. 홍조가 정말 얼굴에 심하게 있었고 모공도 나비존 쪽에 꽤나 큰 모공들이 많았었는데 한 달 만에 체감은 거의 반으로 확 줄었어요. 크라이오소닉 한 달 사용하면서 느낀 제 변화입니다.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이 제품 제발 사세요.
아닙니다. 어차피 지금 구매도 어려워요. 전국 품절 중이고 공구했다 하면 대박나는 인플루언서 분들도 공구하고 싶어도 못하시는 그런 상황이에요. 미리 영상 봐두셔야 우리 젤리님들 고민하는 시간 줄어들고 잠깐이라도 입고 풀렸을 때 바로 구매 버튼 누르실 수 있으니까 제 찐 후기와 팁들 미리 알려드릴게요. 크라이오소닉 정가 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제가 소개드린 제품 중 역대 최고가인데요. 이 가격 정말 하나도 아쉽지 않습니다. 공홈에서 칠 개월 무이자 할부 들어가면 월 이십이만 원, 크라이오소닉이 구현한 기술을 그대로 피부과에서 받으면 공장형 피부과에서 일 회에 적게는 팔만 원, 많게는 일 회에 십만 원까지 금액이 들어갑니다. 계산기 두들겨 보시면 크라이오소닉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크라이오소닉이 구현한 기술 쫙 정리해 드릴게요. 연예인분들 분명 활동 계속하느라 피부과 시술하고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충분치 않음에도 매일 피부 컨디션 완벽한 거 아시죠? 연예인 물광 시술로 유명해진 엘디엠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통증과 시술 자국 없이 물광과 고운 피부결을 만들어줘 남몰래 예뻐지는 시술이 바로 엘디엠이죠. 그런데 이 엘디엠 효과는 하루만 지나도 효과가 절반 이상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주 받아야 이 효과를 지속시킬 수 있는데 그게 말이 쉽지 경제적인 면이나 시간적인 면이나 일반인인 우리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엘디엠 기술을 담은 홈케어 디바이스들이 대거 등장한 거죠. 요즘 물방울 디바이스, 물방울 교차 초음파 디바이스라는 제품들이 홈케어 디바이스의 신흥 강자인데 여기서 물방울이란 이름은 궁금하시죠? 왜 물방울일까? 디바이스 사용할 때 피부 위에 물방울처럼 맺히는 수분감이 특징이라 물방울 디바이스라고 불립니다. 더불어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유효 성분을 잘 흡수시키는 느낌을 강조하기 위한 마케팅적 네이밍이기도 합니다. 물방울 디바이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물방울 디바이스에 활용된 기술을 살펴보면 피부에 수만 번의 진동을 전달해 피부층 사이를 벌려 성분 침투를 유도하는 초음파 진동 기술, 전류를 이용해 이온화된 성분을 침투시키는데 비타민씨나 병풀 등 유효 성분 흡수를 증가시키는 이온 갈바닉 기술, 피부에 자극을 줘 순환 촉진으로 붓기 완화와 리프팅 효과가 있는 미세 진동 진공 압력 기술이 있는데 이 기술들을 복합적으로 활용합니다.
여기서 한 단계 고급 기술로 발전한 기술이 바로 물방울 교차 초음파입니다. 대부분의 물방울 디바이스가 장착한 일반 초음파는 피부의 일 방향으로만 진동을 줘요. 하지만 교차 초음파는 두 방향 이상에서 서로 다른 주파수의 초음파를 교차로 쏘면서 피부에 전달합니다. 일반 초음파와 교차 초음파 한눈에 비교해보면 일반 초음파는 일직선 방향 자극으로 단순한 침투력 향상과 진정 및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된다면, 교차 초음파는 여러 방향에서 진동이 겹쳐져 집중적인 자극으로 더 깊은 흡수와 콜라겐 자극 효과가 증가되고 진정, 리프팅, 탄력, 장벽 케어를 동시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엘디엠처럼 진정 및 탄력 관리 고급 기기들이 바로 이런 교차 초음파 기술을 활용한 기기입니다. 크라이오소닉도 바로 이런 교차 초음파 기술을 장착했습니다. 그렇다면 교차 초음파 제품이 크라이오소닉 하나냐? 그건 아닙니다. 시중에 많은 교차 초음파 제품들이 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오늘의 키포인트, 사용되는 초음파 주파수가 어디까지냐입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고사양 기기들은 일, 삼, 십, 십구 메가헤르츠의 사중 주파수를 활용해서 두 개 이상의 주파수를 동시에 쏘거나 진동의 방향을 바꿔서 피부 속에서 교차되도록 설계되었는데, 그 기술을 그대로 구현한 국내 최초 유일한 홈케어 디바이스가 바로 크라이오소닉인 거죠. 기존 교차 초음파를 구현한 다른 디바이스들은 일, 삼, 십 메가헤르츠까지만 구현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크라이오소닉은 여기에 십구 메가헤르츠까지 구현함으로써 피부 제일 안쪽 근막층부터 피부 겉 표피층까지 다 아우르면서 활성화할 수 있다는 점이 작금의 품절 사태를 만든 이유입니다. 일, 삼 메가헤르츠와 십, 십구 메가헤르츠 주파수가 어떤 차이를 갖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메가헤르츠는 초당 진도수, 즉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냐는 뜻이에요. 일 메가헤르츠는 일 초에 백만 번 진동, 십구 메가헤르츠는 일 초에 천구백만 번 진동을 하는데, 숫자가 클수록 진동은 더 빨라지지만 자극의 세기가 더 센 건 아니고 피부에 침투하는 깊이와 효과가 달라집니다. 일 메가헤르츠는 사에서 오 밀리미터 깊이로 침투하는데 진피 하부에서 스마스라 불리우는 근막층까지 주로 작용합니다. 콜라겐을 생성하고 탄력을 높여주는데 작용하는 느낌은 약간 묵직한 그 진동감으로 느껴져요. 삼 메가헤르츠는 약 이에서 삼 밀리미터 깊이로 침투해서 주로 진피 중간층에서 작용을 하고요. 흡수력 증진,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진동 느낌은 일 메가헤르츠보다는 약간 편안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십 메가헤르츠는 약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의 진피 상부, 표피 가까이에 작용하는데 피부결 개선, 민감 케어까지 작용합니다. 이때부터 일 초에 천만 번 진동하다 보니 이 진동의 느낌이 굉장히 미세하고 섬세한 느낌이에요.
십구 메가헤르츠는 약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깊이인 거의 표피층에 작용을 하는데 겉이 예민한 민감 피부의 피부 진정과 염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워낙 진동수가 올라가니 피부에 느껴지는 자극은 거의 없고 매우 섬세하게 느껴집니다. 피부과에서도 일, 삼, 십, 십구 메가헤르츠 교차 초음파 제품을 쓴다 하면 이 점을 굉장히 어필하는데, 왜냐? 피부 깊이별 맞춤 관리가 가능한 프리미엄 장비이기 때문이죠. 하물며 홈케어 디바이스가 이 정품 주파수 그대로 가져온 거다 하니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고민 없이 바로 구매까지 이어지는 거죠. 외관을 보면 망치처럼 생겼죠. 한쪽은 초음파 헤드, 다른 한쪽은 cryo 헤드예요. 이 cryo 헤드가 두 번째 키포인트인데 잠시 후에 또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백팔십 그램의 기역자 형태라 잡기도 편하고 사용할 때도 부담 없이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 엘시디 화면으로 모드, 케어 시간, 레벨, 그리고 배터리 잔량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 확인이 어려운 제품들이 은근 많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좀 마음 먹고 관리 좀 해보려고 전원을 누르면 전원이 안 켜진다거나, 더 어이없는 거 막 한창 하는 와중에 띡 하고 전원이 꺼져버리는 거. 아, 그러면 딱 막 짜증나가지고 하기 싫어지잖아요. 배터리 잔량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은근 사용에 용이함을 주는 포인트다. 그리고 또 이 케어 시간 나오는 점 너무 좋아요. 크라이오소닉은 매일 사용 가능한데 일일 최대 구 분까지 사용하기를 권장하고 있어요. 막상 관리하면서 시간 체크하는 게 쉽지 않고 피부 관리를 뭔가 좀 습관화하고 싶은데 내가 매번 시간을 체크해야 한다면 이게 또 막 번거로워지잖아요. 그런데 엘시디에 시간 표기되고 매 삼 분마다 진동 알림 울리면서 구 분 다 채워지면 전원이 저절로 꺼지니까 정말 편하게 오롯이 케어에만 집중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전원 버튼 길게 이 초 이상 꾹 누르면 이렇게 전원 켜지죠. 엘시디 화면 켜지고 리페어 모드 일 단계로 자동 설정돼서 시작됩니다. 전원 버튼 누를 때마다 모드 변경되고 엘시디 화면에 모드 표기돼요. 전원 버튼 및 단계 버튼 누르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조절되는데 당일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단계 조절할 수 있어서 이 점도 정말 좋습니다. 모드는 repair, boost, 볼륨, glow, cryo 모드로 총 다섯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모드별 사용되는 주파수와 특이점은 뭔지 궁금하실 것 같아 비교해봤습니다. 리페어 모드는 진정 및 피부 개선에 탁월한 삼십 메가헤르츠 교차 초음파로 피부 트러블과 붉은기 개선에 중점을 둡니다. 부스트 모드는 흡수와 보습이 중점인 십삼 메가헤르츠 교차 초음파와 미세 진동으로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빠르게 흡수시킵니다. 볼륨 모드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삼십, 십구 메가헤르츠 삼 중 교차 초음파로 볼륨감과 탄력을 올려주죠. 글로우 모드는 일, 삼, 십, 십구 메가헤르츠 사중 교차 초음파로 피부 속부터 겉에까지 토탈 케어 해줍니다. 마지막 cryo 모드는 헤드 반대쪽 cryo 헤드를 사용하는데 헤드의 온도가 즉각적으로 내려가면서 피부에 닿았을 때 피부 온도를 낮춰주고 모공 축소와 피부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이 cryo 헤드 온도가 내려가봤자 뭐 얼마나 내려가겠어 의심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침에 얼굴이 잘 붓는 편이라 요 쿨링 스틱을 냉동실에 넣어놓고 사용하거든요. 냉동실에서 막 꺼낸 이 쿨링 스틱 온도랑 cryo 모드 온도가 거의 같은 느낌이에요. 오히려 이 쿨링 스틱은 피부 온도 때문에 사용할수록 점점점 피부 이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cryo 모드는 처음부터 끝까지 냉동실에서 막 꺼낸 그 느낌 그대로 쭉 사용할 수 있으니까 진짜 사용감이 미쳤어요. 미쳤어. 이십, 삼십 대 분들은 repair, boost, glow 모드로 피부 컨디션 조절이랑 맑고 깨끗한 피부 한층 업그레이드하면 좋고요. 사십 대부터는 볼륨 모드 주 이, 삼 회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속부터 차오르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광과 탱탱함, 탄력감 높일 수 있습니다. 모드별 기대 효과에 맞춰 그날 피부 컨디션에 따라 한 가지 모드로 쭉 관리해 주셔도 좋고, 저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 모드 조합해서 케어 프로그램으로 관리해 줬거든요. 이때 매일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보다 이, 삼 일 간격으로 변화를 주었는데 변화하는 피부 컨디션을 직접 확인하고 이에 맞춘 프로그램으로 진행해 주니까 효과가 훨씬 좋았어요. 관리할 때는 평상시 사용하시던 기초 제품 바르면서 관리해 주시거나 마스크팩 붙인 상태에서 모드 실행해 주셔도 좋은데, 마스크팩 중에 콜라겐 팩 또는 이제 겔 타입 팩들은 이 헤드에 붙어서 살짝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팩을 사용하신다면 시트팩으로 추천드립니다. 글로우엠에서 판매하는 앰플이나 부스터 젤 함께 사용하면 좋은데 꼭 이 제품들 아니더라도 묽은 제형의 기초 제품들, 앰플이나 에센스 등 피부 컨디션에 맞춘 기초 제품 함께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물광 부스터 케어할 때는 꼭 피디알엔 앰플 함께 써줬고요. 모공 케어할 땐 모공 앰플 사용하면서 리페어 모드 충분히 진행해 주었습니다. 트러블이 많이 나는 시기에는 어성초나 시카, 앰플이나 크림 활용해서 리페어 모드, 부스트 모드 시간 맞춰 진행해 줬습니다. 피부 상태에 따라 모드는 매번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진행했지만 한 가지 빠지지 않고 매일 했던 모드가 바로 cryo 모드입니다. 제가 아침에 얼굴이 자주 붓는다고 했잖아요. 오전에 메이크업 한다면 꼭 cryo 모드로 붓기 눌러주고 모공 조여주고 홍조까지 쫙 빼준 다음에 베이스 메이크업 올리면요, 정말 완전 모찌 피부 그냥 탱탱하고 광이 나는 그런 메이크업 완성이더라고요. 지금까지 제 이 사심이 가득 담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한 달간 사용하면서 제가 이렇게까지 만족했던 제품은 없었거든요. 피부 정말 예민하고 민감한 저마저 이렇게 잘 맞은 제품이니까 이 제품 누가 사용해도 정말 다 잘 맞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피부는 진짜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집에서 쉽고 편안하게 거기다 확실한 효과까지 보면서 관리할 수 있는 크라이오소닉 진심으로 강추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